포지티브 마음 비우기 명상 원리는 컴퓨터의 자료 지움 기능을 연상하여 기억을 없애는 것입니다.
명상 실행을 하기 전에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명상은 의식작용이므로 이해하지 못하면 믿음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유는 집중과 몰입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명상은 공부처럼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명상은 자신을 남처럼 여기는 객관적 관점으로 해야 합니다. 과거와 현실을 비교하면은 현재 삶에 충실하기가 어렵습니다. 떠올린 이미지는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버려졌음을 마음으로 인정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번 시간에 이어서 어머니에 대해서 먹고 쌓인 마음들을 버리는 명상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억, 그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버리고 없애야 되면은 그 공략 대상을 정확히 내가 인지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 대상인 내 삶의 기억, 이미지들을 인연별로, 배경별로, 거기에 묻은 내 감정별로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전 시간에 아버지에 대한 그 먹고 쌓인 마음들을 버려봤죠. 이번에는 어머니입니다. 인연에 대한 그 마음을 버리는 게 인연에 대해 관계에서 가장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내가 상대에 대한 마음들, 뭔가 감정, 좋다 나쁘다 이런 감정들을 내가 깨끗이 없애면은 내가 상대방을 대할 때 어떻습니까? 마음 없이 대하죠. 그럴 때 둘의 관계가 건강해지고 오히려 편안해진다. 이게 법칙이에요. 일전 시간에 어머니에 대한 먹고 쌓은 마음들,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죠. 그리고 방법, 다시 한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명상을 하는 데 있어서 방법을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한 요소입니다. 왜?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마음을 비울 수 있겠다. 이런 방법에 대한 믿음이 생겨야지 그 믿음을 하는 명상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연에 대해서 먹은 마음들은 어떻습니까? 자, 어머니하고 어린 시절에 내가 있습니다. 그 어머니를 보는 여기에 내 마음이 있죠. 이 어머니 상 이미지에도 내 마음이 있잖아요. 어머니의 이미지와 내 이미지에 묻어있는 감정은 누구의 감정입니까? 아, 내가 먹은 감정이죠. 요걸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살필 필요 없이 아, 뭔가 느낌으로 있던 감정들 이미지함께 사라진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이제 인연에 대한 마음을 정리하는 거죠. 네, 어머니, 고생스러운 어머니, 안타깝고 뭔가 애잔한 그런 내 기억 속에 어머니에 대한 이미지도, 그 마음을 보고 담은 내 이미지도 없애 나가는 거예요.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떠올려서 어머니와 그 속에 어머니에 대한 감정을 담은 나를 차례로 없애면 됩니다. 편찮으시거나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그럴 때 그 안타까운 나도, 병에 힘들어하시는 어머니도 그 이미지와 함께 묻었던 감정일체 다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간단하게 어머니에 대한 먹고 쌓인 마음들을 버리는 명상을 실행합니다. 저는 이제 명상 트레이너죠. 헬스장 가면은 헬스 트레이너. 저는 안내자의 가이드에 불과합니다. 뭐 제가 직접 누구 마음속에 들어갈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방법을 안내하고 그 방법에 대한 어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제는 오롯이 내 기억 속에 어머니에 대한 온갖 이미지들을 없애는 것은 철저히 자기의 몫입니다. 그래서 이 포지티브 명상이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왜?
내 스스로 해야 되니까. 그리고 내가 집중을 하고 그 속에 내 기억을 내 스스로 떠올려서 버려야 되는, 그래서 positive meditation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머니에 대한 내 기억 속에 온갖 감정, 사연이 담긴 이미지들을 떠올려서 남김없이 버리는 명상을 실행합니다. 눈을 감습니다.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고 오로지 마음은 나의 어머니에 대한 온갖 감정들을 남김없이 없애고야 말겠다. 마음으로 다짐합니다. 처음 나와 어머니 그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어린 시절의 나, 그 속에 담겨있는 어머니, 뭔가 느낌으로 담겨있는 감정, 어머니의 이미지도 없애고 다음 그 어린 시절의 나도 없애고 기억 속에 이미지에 담겨있는 마음이 이미지와 함께 삭제됩니다. 없어졌음을 확인합니다. 다음 장면. 삭제, 삭제, 확인. 나이 순으로 어머니에 대한 기억의 온갖 이미지들을 하나하나 떠올려서 없애나갑니다. 어린 시절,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중학교, 나이 순으로 어머니에 대한 기억된 온갖 이미지들 하나하나 떠올려서 없애나갑니다. 어머니도 그 속에 나도 이미지와 함께 감정과 함께 사라집니다. 삭제, 삭제, 확인.
자, 이런 식으로 각자 계속 시간을 내서 어머니에 대한 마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이미지도 삭제, 삭제, 확인. 휴지통으로 갑니다. 어머니에 대한 기억, 그 이미지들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 어머니에 대한 나의 감정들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삭제하면은 일체 사라집니다. 삭제! 확인합니다. 명상을 마칩니다. 체크포인트 5단계 확인하시고 마음이 인정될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마칩니다.